안녕하세요. 우리 반려동물에 대한 궁금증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 동네 수의사 전성곤입니다. 네, 요즘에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어, 겨울 한 복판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서 여러 가지 보호자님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겨울철에 보호자님들이 가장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 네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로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것은 어, 우리 아이가 이제 여름철이나 가을철 아니면 봄철에는 산책을 하루에 두 번씩, 뭐 한 번씩 이렇게 많이 했는데, 겨울에는 산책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하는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보호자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요. 그래서 특히 이제 낮 같은 경우도 영하로 내려, 내려가는 경우도 많고, 특히 새벽이나 밤에는 정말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보호자님들이 이 온도에 따라서 꼭 산책에 대해서 조정을 많이 해주셔야 되고, 아, 보통은 강아지 친구들이 밖에서 무조건 배변을 하는 애기들, 그러니까 야외에서 배뇨를 하거나 배변을 하거나 한 애기들은 불가피하게 산책을 조금씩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그 기준은 온도가 몇 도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대형견, 중형견, 소형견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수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는 주로 중형견이나 소형견 친구들이 가장 많아서 그 아이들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영상 오 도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보호자님들이 뭐 산책, 온도 이런 거를 아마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찾아보면 위험도에 따라서 온도를 이렇게 나눠둔 구간이 있습니다. 그걸 뭐 하나하나 보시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보통은 뭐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안전하다, 이 단계는 안전한데 주의가 필요하다, 삼 단계부터는 꼭 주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사, 오 단계 같은 경우는 혹시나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도 있다, 이렇게 딱 표시가 된 게 있는데, 그걸 제가 기준을 체크를 해봤을 때 오 도 정도가 가장 기준이 되는 온도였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아기가 오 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산책이나 이런 부분을 오랫동안 하는 거나 그런 거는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 혹시나 우리 애기가 배변을 꼭 야외에서 해야 된다라고 하면 정말 짧게 십 분 이내로, 오 분 이내로 꼭 맞춰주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형견 같은 경우는 이제 소형견이나 중형견이랑 다르게 온도가 조금 더 낮게 설정되어 있어서 일 도씨 정도로 측정이 되어 있는데, 어, 이렇듯 애기들이 몸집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을 꼭 참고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평상시에 온도나 습도를 어느 정도로 맞춰야 되냐라고 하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온도 같은 경우는 이 애기들이나 저희들이 이제 같이 사는 공간에서 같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사람도 같이 영향을 받을 건데, 가장 적절한 온도 같은 경우는 보통 그냥 실온이라고 하죠. 그래서 십팔 도에서 이십사 도씨 정도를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 습도도 마찬가지, 사람도 그렇듯 우리 애기들도 마찬가지로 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특히 겨울철에는 습도가 낮아져서 건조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습도도 보장해서 혹시나 온도계, 습도계가 없으시다면 하나쯤 이제 구입을 하셔가지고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먹는 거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 특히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는 산책을 많이 못 하다 보니 애기들이 체중이 불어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뭐 너무 어린 애기들이나 아니면 노령견이나 뭐 뭔가 질환이 있어서 소모성 질환이 있어서 관리를 해주는 애기들이 아니라면 평소에 먹던 거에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감량을 시켜주셔서 먹여주시는 게 좋은데, 왜 그러냐면, 어, 원래는 산책이나 활동을 통해서 소모되는 칼로리가 있을 건데 그 부분이 소모가 안 되다 보니 혹시나 체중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님들께서 우리 애가 특별하게 너무 어리거나 노령견이거나 아니면 뭐 심각하게 관리받고 있는 질환이 없다고 하면 겨울철에는 나가는, 나가지 못하는 만큼의 칼로리만큼은 꼭 감소를 시켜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밥을 덜 먹는 게 사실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피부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 특히 날씨가 춥고 그 다음에 건조해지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상당히 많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도 왜 각질이 일어나거나 입술이 부르트거나 하듯이 우리 애기들도 온도 습도에 민감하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피부에 뭔가 트러블이 생긴 경우도 많고 각질이 생기거나 발바닥이 갈라지거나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혹시나 너무 건조한 발바닥을 가지고 있는 애기들은 코코넛 오일이라든지 그런 걸 조금씩 발라주셔서 애기들이 이거를 핥아 먹어도 관계없는 그런 재질의 오일 같은 걸 발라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 추천드리는 건 사실 코코넛 오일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조금만 발라서 애기가 보습도 하고, 혹시나 이제 왜 보습제를 바르면 보호자님들이 걱정하시는 게 이거 핥아 먹으면 해롭지 않나 라고 하시는 부분인데, 핥아 먹어도 안전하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가장 좋은 옵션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보습제 같은 경우도 보호자님들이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 어차피 애기들이 안전 용량으로 다 나온 거기 때문에, 어, 그것도 충분히 뭐 피부나 발이나 이런 부분을 활용하셔서 건조하지 않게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진료를 볼 때 보호자님들이 겨울에 조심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가장 많이 받은 네 가지를 제가 추려봤는데요. 이 부분을 꼭 참고하셔서 지혜롭게 우리 애기들과 겨울을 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